뭘 갈색이 나요? 검은 게 나요? 네. 어차피 지금 까마니까. <laughs>
아니야, 검은색이다. 진짜.
Let's go! Let's go! Go! 이거 승호 뭐 드라마 촬영하듯이 대본을 보네.
아니 갑자기 이렇게 대본을.
아니, 대본 안
너 대본 안 보잖아 원래.
배우님 들어가실게요. 슛 들어가실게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 항상.
떨려서. 자, 오늘도 예.
자,
어김없이 모여버렸죠.
네, 모였습니다.
자, 저희가 연말에 저희가 자작곡을 연주하기로 해버렸잖아요.
네.
해버려. 그러니까 그렇게 돼버렸는데 그 자작곡을 우리 손우현 작곡가님께서 만드셨다고.
돼버렸죠.
와, 박수.
와우.
와, 몬티.
기대된다.
몬티 나바로.
아니 뭐 제가 뛰어난 실력은 아니지만 아니 곡을 써봤으니까 그래서 콩알탄에 어울리는 이제 곡을 이제 한번 써봤습니다.
뛰어나죠. 기대된다.
그 바로 이제 공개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좋아요. 네, 바로 미리 이제 가사를 써놨는데
네.
오.
언제 써놓으셨어요?
잠깐만 이 전에 지금 현수가 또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청자켓을 입고 왔어.
네.
그치?
아, 뭐가 연관이 있어요?
그게 연관이 있는 거야.
보통은 청자켓을 5명 중에 1명은 가끔은 입기 마련이죠.
가을이니까 또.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청바지를 입고 왔어.
우현이도 청바지.
나 청바지잖아.
민희도 청바지.
민희 청바지. 그럼 저는
승호만 없는데 청이?
너는 리더니까 상관없지. 멤버들이 다 지금 청을 뭐야?
이것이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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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그 주제가 청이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청청 패션!
와우!
청청 패션!
청우야.
1년 내내 청청 타령.
청타령.
정답. 그치.
청타령.
우리가 콩알탄이 이 모인 의미가 뭐야? 우리가 승호 기타 잡아본 적도 없고 지금 현수 뭐 이거 건반 쳐본 적도 없는데 도전기잖아.
그치. 그쵸.
민희는 뭐 너무 잘 치지만 현수 베이스 처음 도전하는 거잖아.
그쵸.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이 청춘들이 도전하는.
아, 다섯 청춘을 그렸다.
그치. 그리고 우리 청춘들의 이야기를 좀 담아서 청청 패션 이제 노래 맞는데 청청 두 번 나오니까 강조가 된 거야.
아, 청청.
그치. 푸른 열정.
푸른 열정. 푸르른 열정.
사실 근데 뭐 일단은 스케치예요.
스케치요.
일단 뭐 저희가 완성을 딱 한 건 아니고.
가이드처럼.
그치. 그리고 나는 솔직히 우리 가사는 같이 썼으면 좋겠어.
아, 일단은 그냥 형 생각나는 대로 써본 거예요?
그치? 내 생각나는 대로 쓴 거고.
가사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지? 고칠 수 있지. 콩알탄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작사에 우리 다 이름이 올라가겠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민희가 뭐 썼는데 아쉽다. 빼야지, 민희는.
응?
그러니까 진짜 좋은 문장들을 넣어야 들어가는 거지.
아, 과감하게 안 쓰면은 빼버리겠다?
안 이름만 올린다? 그런 거는 우리가 또 조별과제 안 했는데 이름 올리면 싫잖아요.
아, 싫지.
그치.
싫지.
그런 배제를 하자.
그런 것도 정확해야지. 좋네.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보고 일단 뭐 내가 쓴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
네.
네.
그냥 자고 일어나면은 우리가 천장이 네모네, 그지? 이 네모난 천장 속에 항상 우리는 시선이 여기 갇혀 있는 거야.
이거 밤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가사를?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천장이 보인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누워 있으면 맨날 누워 있는 사람들 많아. 항상 누워 있어.
네.
그러면 항상 시선이 갇혀진 거야.
네.
항상 뭐 집안은 방에만 있어. 네모난 벽지만 보고 언제쯤 벗어날까 우리가.
갇혀 계신 거야, 이분은? 그럼? 갇혀 계신 거야, 이분은? 그럼?
그러면
집에만 있는 거야. 집순이야. 집돌이.
못 나가? 갇혀 있어?
아니, 나갈 수는 있어.
거의 만두.
나갈 수 있어?
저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돼요?
네.
이게 아침에 눈을 뜨셨을 때 보통 천장이 동그란 집에 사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가 일단 첫 번째 의문이었고, 자,
네.
형평성이 어느
시선이 보통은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여기가 천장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떴을 때 보통 이렇게 뜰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벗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고칠 가능성이 있다.
아, 그렇지.
일단은 내가 이렇게 써봤다.
네.
설명을 들어보자.
가이드다.
들어보자.
네.
내 안에 그치. 승호가 정확한 포인트를 찍은 거야.
네.
소외되지 않는.
소년만 하면은 우리가 서운하시지.
그치, 그치.
네.
우리 콩깍지 분들이
네.
네.
소녀까지 갔잖아.
네.
콩깍지에 소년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같이 가는 거야. 소년, 소녀.
같이 가는 거지.
조심히 손을 뻗잖아.
조심히.
옷장 사이로 흐르는 파란.
아, 옷장 안에 청자켓 청바지가 있는 거지.
그지.
아.
우리가 집에 청바지 하나 없는 사람은 없다고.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이런 발언이 좀 위험하니까 사과해요.
저는 청바지가 없어서 핑크색만 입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청바지 툭 걸쳐 있고.
청바지는 보통 이렇게 발을 넣어서 이렇게 입지 않나요?
근데
걸쳐 입으면은
외투 같은 걸 툭 걸쳐.
그러니까 청바지를 그러니까 툭
아니, 좀 우현이 형 좀 이거 가사
그냥 약간 의미잖아.
아이 재밌자고.
의미잖아.
아이 재밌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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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푸르른 태양을 따라 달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자는 거야. 집에만 있지 말자.
그러니까 청바지 입고.
열기는 식지 않았어. 우리의 심장의 열기는 멈추지 않았어.
식지 않았어. 이 태양과 같은 의미인 거지.
그치? 태양이 멈추지 않아.
우린 태양처럼 뜨거울 거야.
그지?
네.
정신없이 그냥 일단 달려가.
달리는
거야.
달려가.
뭐가 될지 모르지만.
달려가다 보면 그럼 나의 몸은 뭐야? Blue blue.
Blue blue.
우리 블루 블루 해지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가 피어난다? 피어난다. 별이 피어난다.
우리가 막 달리다 보면 정신없이 달리면 어떻게 돼?
네. 네.
넘어질 수도 있어.
아.
그치.
그냥 찢어질 수도 있어. 그치? 넘어지고 다칠 수도 있어.
아이고.
바지가 찢어질 수도 있고.
네.
그치? 바지가 찢어질 수도 있어. 근데 그러면 어때?
아. 멋있어요.
그치?
네.
마치 워싱진. 나만의 워싱이 생긴 진이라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청청 패션이다.
내 몸에 맞춰진 blue blue 패션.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가장 중요한 거?
완전 직역이었네.
약간 여기서 우리만의 또 약간의 그런 메시지 넣는 거야.
직역. Blue blue 패션.
메시지요.
어디에?
푸르른이 뭐야? 푸르른이 뭐야?
청.
청이지?
네.
청.
진짜 올드한 이거.
청이잖아.
네.
이게 뭐야? 청이지?
네.
청이지? 열,
빨간색인데요?
열.
정.
청청열정? 청청열정? 청청열정?
와, 소름!
새로 메시지를 숨겨놓은 거죠, 그러니까요.
와, 미쳤다. 이건 대단하다, 우현아. 너 진짜 짱이다.
와, 이거
와, 이거까지는 생각을, 야.
이거를 맞췄다. 청청 열정에서 이거를 같이 수미상관까지 같이
암호네, 암호. 약간.
천재야.
갔다.
수미상관.
와, 이거는 뭐.
자,
아, 일단 고생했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쳐.
고생하셨고.
와.
와.
가이드기 때문에 얼마든지 뭐 고칠 수가 있고.
아니, 가사를 들었으니까 이제, 아, 봤으니까, 아, 들어봐요.
노래 들어봐야죠.
네.
멜로디가 궁금하다. 이 가사에 어떤 멜로디가 붙어 있을지.
노래를 이거 이틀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와, 천재네.
아니 뭐 천재 아니.
이틀 만에 곡이 그냥 뚝딱 나오고 뮤비 컨셉까지 다 나왔네.
와.
뭐야.
근데 뭐 일단 들어볼게요.
대박이잖아. 우리의 보물 같은 존재구나.
조용히 하고.
얼마나 좋을까? 와, 뭐야. 들어가 이제.
승우가.
가이드한 거야, 우현이 네가? 너무 좋은데?
목소리가.
아, 가사가 이렇게 붙는 거야?
와.
와우와.
아, 워우워가 있었구나.
청바지 툭 걸쳐 입고 푸르른 태양 따라 달려가자. 열기는 식지 않았어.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나의 몸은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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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넘어지고 찢어지면 어때?
와! 가사는
와! 와, 소름!
와.
대박!
완전 늦어.
와, 진짜 형 소름.
소름 났잖아. 돋았어, 진짜.
와, 형.
어떻게 이런 노래를 이틀 만에 만들지? 정말 대단한 친구네.
이게 지금 사운드가 핸드폰으로 하면 작아가지고 댐핑이 안 오는데.
곰돌이. 댐핑.
아니 느껴져 댐핑이.
네,
댐핑. 댐핑. 나는 댐핑. 모든 게 다 댐핑. 모든 게 다 댐핑.
그쵸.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와. 진짜 좋아 형.
진짜 좋아요.
우리 멜론 1등 찍겠다 이거.
그러니까.
진짜 짱이다.
멜론 1등 못 찍. 멤버들의 반응을 봤을 때 흡족했어요. 아, 되게 좋았고 예상했던 바다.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실지 모르겠어요. 잘 될 곡은 영감이 확 와서 바로 써지거든요. 근데 제가 청바지를 딱 입는데 딱 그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곡을 바로 만들었어요. 이제 뭐 제2의 데식스? 농담입니다. 가이드로 살짝 해놓은 거고 구성 같은 거 좀 바꾸고 싶어 나도.
이걸 가사가 있으니까 이걸 살짝 수정하게 우리끼리 좀 회의를 해야지. 한번 해야 될 거야.
회의를 하자.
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형, 그러니까 제목은 바뀔 수 있는 그게 없는 거죠?
아 민희는 제목이 마음에 안 드네?
아니.
형 제목이 너무 짜쳐요.
아니. 그냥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있나?
바뀔 수 있지. 일단 나는 어떻게 딱 하냐면 곡을 쓸 때 키워드를 하나 딱 정해. 근데 일단 청정 패션이라는 키워드가 일단은 우리가 있으니까 뭐 이런 거 할 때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자.
그럼 우리끼리 생각하는 것보단 검색해가지고 좀 서칭을 해보자.
그래 현수가 그러면 노트 해가지고 같이 한번 정리해보는
그러면 현수가 그러면은 막내
오케이.
네. 그러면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콩알탄.
콩알탄 하면 나오나?
네이버에다가
콩알탄.
청담동 맛집.
알.
콩알탄.
이렇게 치면 나오네.
나온다.
콩알탄이 있네.
나온다.
오 대박.
웹 예능 있잖아. 이게 있네. 웹 예능.
있다.
있다 있다 있다요.
이거 사진도 나오네.
포스터 색깔 뭐야? 푸른 청색이잖아.
우와. 웹 예능 페이크 다큐.
근데 현수 이름만 저 검은색이냐 저거?
왜 너 것만 검은색으로 나와 있어?
클릭이 안 클릭 될 걸?
이거 눌러봐.
뭐 이게 프로필이 있는 사람들은 파란색으로 뜨는데 현수가 프로필이 없어가지고
나는 눌려지는데?
네 사진 봐봐.
잘생기셨다.
아니 왜 다?
나는 잠깐.
아 근데
현수 다시 눌러봐.
현수 안 눌리지.
클릭이 안 되네 아예.
클릭이 왜 안 돼?
없어가지고.
누르니까 바뀌긴 해. 색깔은 바뀌어.
너 프로필 준비 안 해왔어? 근데 회사 들어올 때?
아유 야 없을 수도 있지 그걸. 네이버에서 이거는 올려주는 거니까.
얘도 프로필은 있지. 너가 네이버 프로필 준비한 거 아니니까.
그래 네이버에서 이거는 올려주는 거니까.
얘도 프로필은 있지.
그래 일단은 회의하기로 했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고.
그래. 그러면 청춘을 우리가 한번 검색을 해보면 어때?
네.
그래.
청춘.
청춘을 검색했을 때 이미지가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
그래. 청춘을 쳐보자. 청춘.
네. 청춘.
청년.
네이버 괜찮아? 너 없는데 여기.
아, 형.
아야 그런 말 하지 마. 구글에 있나?
구글에 있을 수도 있고.
야, 구글에 쳐볼까?
구글에 너 이름?
구글에 쳐봐. 구글에. 구글에 유현수 있었어.
글로벌은 있을 수 있잖아.
네네.
다음이나 괜찮을 것 같아.
구글에 쳐봐.
냉장고를.
너 냉장고한테 부탁했어?
셰프님이 나오시네.
잠깐만. 아, 있네. 유현수 밑에. 청춘이 아닌가? 춘.
청춘.
그러니까 우야 우.
청춘.
춘은 친.
춘이라고 춘. 청춘.
춘. 춘이 아니잖아.
청춘은 아니.
네, 저도 알아요.
또
청춘이라니까 현수야. 청춘.
너 춘데레, 너 춘이 춘이면 춘데레 춘데레.
네이버가 싫으면 구글에다 검색하자. 어? 너 지금 네이버 싫어가지고 이러는 거지?
아니, 쳤어요.
그래, 청춘. 아 그래 봐봐.
그래, 청춘하니까 다 하늘 나오네.
그래, 그래.
푸르른 하늘.
푸를 청.
딱이네.
미쳐야 청춘이다. 청춘은 미친다.
미쳐야 되네. 야, 미친다. Crazy.
그래.
Crazy. Crazy.
청춘에게 들꽃.
젊음, 낭만. 그래, 청춘은 낭만이지.
야, 낭만이야.
낭만이지.
야, 낭만. 낭만 고양이.
좋다.
청춘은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청바지.
어? 야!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청춘은 바로
청. 야, 대박.
현수는 어때? 의견?
그래, 네 의견 좀 내봐. 너가 제일 청춘이잖아, 어쨌든 우리 중에.
너 청년이잖아.
어.
글쎄요. 검색창에 프로필도 없는 제가 뭐 의견을 내도 될지.
그래, 그럼 넌 일단 가만히 있고 나머지는 어때? 아이, 장난.
아니, 그래. 어.
야, 근데 그런 거는 왜냐면 신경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건 진짜로.
맞아.
우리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프로잖아. 프로잖아?
그지.
필드에 있는?
나는 근데 프로는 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중요하지.
중요하지, 필.
프로는 필이야. 프로는 필이야.
맞아, 프롬 필이지.
프로필이요?
아야.
뭐야, 깜짝 놀랐네.
저 지금 프로필 없다고 하신 거죠?
아니.
아니, 프로가 필이라고.
아니, 프로필 없다고 하신 거잖아요.
아니, 그 말이 아니야. 그냥 프로는 필이 중요하다고. 프로는 필.
형, 저도 알 건 다 알아요.
아니, 왜 또 그래, 둘이?
아니, 네이버에도 없다고 프로는 필이 중요하다고.
저 지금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프로는 필이 중요하다고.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아니, 현수야.
프로는 필이 중요하다고. 프로는 필이. 프로는 필이 중요한 건데.
아니, 나 말을 못해. 프로는 필이잖아. 야, 느낌 중요하지 않냐? 프로는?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갑자기 나가면 어떡해.
너무
프로 필 말을 할 수 있잖아, 필.
아니, 저번 자꾸 밥 먹으러 가는 것 같은데?
뛰어나갔잖아. 정신없이 뛰어나갔다. 잠깐만, 나 영감 떠올랐거든?
그러면 일단은 아니, 일단
그러니까 정신없이 뛰어나갔잖아. 그러니까 정신없이 달리다가 보면은 그러니까 현수가 지금 영감이 왔을 때 그러니까 현수가
하고 있어, 일로 와. 일단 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그래. 어, 그렇구나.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조금 속상할 만해. 김정거를 치고 있네, 네이버.
어?
뭐요?
나도 구글에 쳐볼까?
연기가
진짜 이상하다 오늘. 다들.
뭐야?
진짜 이상하다 오늘. 다들.
뭐야?
이태가 씨 뭐 말씀드려요. 큰일 났어요. 현수가 대표님 방에 쳐들어가서 난도 미워요.
그래, 가. 잘했어, 가. 뭐라고 하고. 뭐라고 한 거야?
뭐가 지나가?
아, 난리래. 일단 가보자.
현수야.
어휴, 깜짝이야.
야.
니네 또 뭐야?
둘, 셋! 킹스더콩! 안녕하세요, 콩알탄입니다. 아니, 왜 무릎을 꿇고. 아, 대표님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초코우유 먹고 진정이 됐구나.
네.
찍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들이 내년에 개봉하고 on air 되면 프로필에 검정 색깔이라고 놀리지 말고.
예, 명심하겠습니다.
야, 니네는 언제부터 파란색이었냐?
한 십몇 년 됐잖아, 그지?
형들 봐봐. 파란색이어도 다 어? 괜찮아. 어? 너희 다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공연 준비?
네.
네.
자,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야지. 오랜만에 보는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해야죠.
하나, 둘, 셋! 콩알탄!
화이팅! 얼마나 좋을까? 와, 뭐야? 들어가 이제.
승우가.
가이드한 거야, 우현이 네가? 너무 좋은데? 목소리가. 아, 가사가 이렇게 붙는 거야?
와.
와우와.
아, 워우워가 있었구나.
청바지 툭 걸쳐 입고 푸르른 태양 따라 달려가자. 열기는 식지 않았어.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나의 몸은 무무무비스타 넘어지고 찢어지면 어때?